아까 안건에도 그렇고 뭐 임원 전원 사퇴하고 새, 새 회장 뽑고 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지난번 또 우리 그저 회장 이취임했던 그런 생각도 나고 참 벌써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그때는 이 년이 참 어찌 지나고 보니까 빠르다고 생각도 들지만은 많이 어렵고 힘들 때도 많았고 그럴 때마다 또 우리 회원들께서 회원이 많으나 작으나 또 체육관 나와가 늘 지켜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우리 임원들 참 못난 회장 만나가 그동안 고생 많이 했고 <laughs> 그래 정말 감사합니다.
잘났습니다.
예, 오늘로서 이제 임기가 끝이 나는데 기분 좋게 또 화합 한마당 하고 맛있게 뭐 부족하나 마나 음식 준비한 거 맛있게 드시고 즐겁게 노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